국무총리까지 역임하면서 대한민국을 이끌어 오셨습니다. 정세균 상임고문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엄동설한에 안양 시민 여러분, 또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곳 안양에서는 과거에 우리 민주당의 이석현 어, 부의장 또 이종걸 의원을 잘 키워주셨던 곳인데, 이번에 두 사람 앞서 여러분들께 연설을 한 아, 우리 강득구 의원 정말 일꾼 중에 일꾼입니다. 그렇게 열정을 가지고 소신껏 일하는 국회의원이 많지 않습니다. 아마도 앞선 이석현 의장이나 또 이종걸 대표를 뒤따라서 안양을 대표할 그런 정치인으로 잘 성장할 걸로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키워주실 건가요? 예, 감사합니다. 이 옆 지역의 민병덕 의원은 정말 그 소신이 있는 그런 젊은 인재입니다. 아, 손실보상제를 추진하기 위해서 저와 함께 고민도 많이 했고 또 법제화에도 성공한 그런 일꾼입니다. 우리 민병덕 강득구 의원에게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사랑과 열정으로 이들을 진짜 좋은 일꾼으로 키워주십시오. 이렇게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예, 오늘 이재정 의원은 아, 함께하지 못했습니다만은 역시 멋진 그런 아, 일꾼입니다. 이렇게 안양이 앞으로 키워야 될 정치인들이 많아서 어, 참으로 어, 저는 기대가 크고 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 정치인들이 앞으로 민주당의 일원으로서 또 대한민국의 일꾼으로 잘 성장하도록 함께 뒤에서 응원하고 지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틀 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기간 동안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이 필요한 좋은 대통령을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야말로 박빙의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후보 누가 우위라고 얘기할 수 없을 정도의 일촉즉발의 그야말로 어, 살얼음 판을 걷는 그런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또 당원 동지 여러분, 선거는 절박한 사람이 이깁니다. 선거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우리가 앞으로 남은 이틀 반 동안 어떻게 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시민 여러분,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유권자들이 투표장에 가시면 그러면 이재명이 이깁니다. 그분들이 투표장에 다 가시지 않으면 반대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께서는 어제 그제 이미 사전투표를 다 하셨을 겁니다. 다 하셨죠? 사전투표? 예, 안 하신 분 딱 한 분 계시네, 저기. <laughs> 예, 예. 여러분들은 사전투표를 다 하셨는데 앞으로 남은 이틀 반 동안 정말 열심히 해주십시오. 그래서 이재명을 지지하고 이재명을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만들겠다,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하는 유권자들이 투표장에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 앞에 이재명이어야 됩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여섯 분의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이끌었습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 동안 이분들과 함께 정치를 했습니다. 제가 국회에 들어가니까 김영삼 대통령이 현직이셨어요. 그 다음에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이렇게 여섯 분과 함께 국정을 논했습니다. 이 여섯 분이 세 분은 민주당 출신이고 세 분은 국민의힘 출신입니다. 그러면 각각 세 분씩 양 진영에서 대통령을 냈는데 이분들이 국정을 누가 누가 잘했는지 한번 우리 판단해 봅시다. 김영삼 대통령은 대한민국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로 몰아넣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사대강 사업에 수십조의 국민 혈세를 쏟아붓고 연평도 포격 사건과 천안함 사태를 유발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최순실과의 국정농단 때문에 탄핵을 당했습니다. 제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의결한 장본인 국회의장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세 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을 위기로 몰아넣고 국민 여러분들에게 고통을 준 분들입니다.
다른 세 분, 김대중 대통령은 김영삼 대통령이 만들어 놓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극복하고 아이티 산업을 발전시키고 남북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국가 균형 발전을 하고 아이씨티 산업을 더 진-, 진척시키고 그리고 정치 개혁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때부터 돈 안 드는 선거가 시작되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K방역이라고 하는 세계인들로부터 찬사를 받는 코로나 극복과 경제 민생을 챙기는 일에 성공적이었습니다. 또한 문재인 대통령 취임 당시에 남북 상황이 정말 일촉즉발의 위기였는데 동계올림픽이라고 하는 계기를 잘 활용해서 남북 대화도 하고 북미 대화도 주선하는 등 한반도의 평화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성과를 냈습니다. 이 세 분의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의힘 대통령들이 만들어 놓은 국가 위기를 극복하고 국민들의 고통을 꿈과 희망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성과를 냈습니다. 이렇게 양 진영의 세 분씩의 대통령들의 업적과 행적을 평가를 해보면 민주당 출신 대통령들이 국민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었고 국가를 위기에서 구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누구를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뽑아야 하는지, 어느 정당을 지지하고 성원해야 되는지 답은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 답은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 상황이 쉽지가 않습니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지구촌 전체의 상황이 어렵습니다. 퍼펙트 스톰이라고 하는 영어가 있습니다. 퍼펙트 스톰. 경제가 총체적으로 어려움이 만들어져서 국민들이 심각한 위기로 가는 그런 경제 상황을 퍼펙트 스톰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stagnation과 인플레이션을 합쳐서 물가는 오르는데 경제는 성장하지 않고 국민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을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그렇고 지구촌 전체가 스태그플레이션 상황, 지금 물가가 많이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경제는 좋지 않아요.
기름값도 오르고 생필품값도 오르고 그래서 국민 생활이 어렵습니다. 소득은 늘지 않죠. 이것이 더 심각해지면 퍼펙트 스톰으로 갈 수 있다 하는 것이 현재 경제 전문가들의 진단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구촌 저 반대편 유라시아에서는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참상을 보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도 남의 일 같지 않게 참으로 어, 격려를 보내고 어떻게 힘을 보탤까, 우리 대한민국 정부에서도 규제에 동참하면서 그들에게 예산 지원도 하고 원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 지금 대한민국도 그렇고 지구촌도 그렇고 태평성대가 아닙니다. 거기에다가 코로나십구는 곧, 곧 종식이 될 겁니다만은 또 제이의 코로나 사태가 없다는 보장도 없고 기후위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위기가 한꺼번에 다가오는 전환적인 위기 상황에서 과연 누가 대한민국을 제대로 책임질 수 있겠는가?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능력이 없는 대통령이 만약에 대한민국을 맡으면 과거에 국민의힘 출신 대통령들, 무능한 분들이 맡아서 나라를 어렵게 했던 그런 상황을 또 만들 가능성이 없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능해야 되고 검증이 된 사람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재명 후보는 경기도지사와 성남시장을 하면서 이미 검증을 받았습니다. 공약도 잘 이행하고 또 좋은 평가도 이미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당선시키면 이재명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제 역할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우리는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윤석열 후보는 지금까지 검찰밖에 해본 적이 없습니다. 선출직 공직을 한 번도 출마한 적도 없고 그 직을 이행해 본 적도 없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는 전혀 검증되지 않은 신인입니다. 여러분, 작은 일을 맡기는 것도 경험이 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을 고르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노력을 합니까? 그런데 하물며 대한민국 대통령을 검증이 되지 않은 초보적인 사람에게 어떻게 맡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아닙니다. 유능하고 검증된 이재명으로 가야 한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력하게 주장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시민 여러분, 우리는 이재명 후보가 검증이 되고 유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윤석열 후보는 어떨까요? 윤석열 후보를 한번 검증을 해봅시다. 첫째, 이분의 역사관은 어떤가? 지난번 티비 토론에서 윤석열 후보는 유사시 일본의 군인이 한국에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일본군이 대한민국에 들어온다고요? 이걸 우리 국민들이 용납하겠습니까? 이런 역사관을 가진 사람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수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분의 안보관을 한번 봅시다. 사드를 추가로 배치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사드는 박근혜 대통령이 결정한 겁니다. 미국과. 미국은 우리 대한민국의 유일한 동맹국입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미국과 합의를 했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는 사드 배치를 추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고통이 있었고 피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드는 수도권을 방어하는 데는 아무 효험이 없다는 것을 상식적으로 군사 전문가가 아니라도 다 알고 있는데 윤석열 후보만 모릅니다. 그래서 사드를 추가로 배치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했습니다. 또 선제 타격론을 제시했습니다. 이게 뭐냐? 만약에 북한에 이상한 징후가 있으면 먼저 우리가 공격하겠다는 것이죠. 그러면 시원할지 모르죠. 그렇지만 전쟁이 일어나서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이 한반도에서 육이오 전쟁 한 번으로 족합니다. 더 이상의 전쟁은 우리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이런 선제 타격론과 사드 배치론을 주장할 정도로 무책임하고 무모한 안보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무책임하고 무모하다고 하는 것이 저의 평가가 아니고 미국의 안보 전문가가 그렇게 평가한 것입니다. 만약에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한반도에 어떤 위기 상황이 올지도 모르겠다라고 걱정을 했습니다. 이런 안보관을 가진 윤석열 후보는 대한민국의 제이십 대 대통령으로는 부적격자다, 이렇게 저는 규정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분의 국가관은 어떤지 한번 봅시다. 이분은 한마디로 검찰주의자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검찰주의자가 아니고 민주주의자여야 합니다. 이분은 민주가 무엇인지, 대통령이 국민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 것인지를 모릅니다. 검사들은 범인을 취조하고 신문하고 벌을 주고 거기에 익숙해 있지 국민을 섬기, 섬겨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정부에서 국민들이 검찰개혁을 좀 해라. 그래서 민주당이 많은 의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검찰개혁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검찰개혁을 완벽하게 하지는 못했어요. 절반의 성공을 했습니다. 왜 절반의 성공에 그쳤느냐? 검찰들의 기득권이 원체 강고해서 그 검찰들을 뛰어넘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겨우 그것도 이십오 년 만에 공수처를 설치하고 검경 수사권 분리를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렇지만 절반의 성공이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후보는 이 검찰권을 더 강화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법무부 장관이 가지고 있는 수사 지휘권을 박탈하고 또 법무부가 하고 있는 예산 편성을 검찰이 스스로 하도록 하겠다는 것이죠. 이렇게 검찰권을 강화하겠다. 그래서 제가 이분은 민주주의자여야 되는데 그 대신 검찰주의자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대통령으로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규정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역사관을 봐도 그렇고 안보관을 봐도 그렇고 국가관을 봐도 그렇고 윤석열 후보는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의 적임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남은 이틀 반 동안 최선을 다해서 더 많은 국민들께서 이재명을 확인하고 이분이 유능하고 검증되었다는 사실을 전파함으로 해서 삼월 구일 이재명 후보가 대한민국의 제이십 대 대통령이 되어서 대한민국이 처해 있는 전환기적 위기를 극복하고 우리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나서서 삼월 구일 이재명 후보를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십시오. 이렇게 간곡히 호소해 마지 않습니다, 여러분.
시민 여러분, 지구상에 어느 나라에서도 검찰총장이 대통령으로 직행한 경우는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그 수준을 훨씬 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재명 후보는 무슨 안철수 씨가 또 철수를 하고 출마를 접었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쫄지 않고 국민만 믿고 열심히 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안철수 씨가 출마를 접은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쫄고 계십니까? 아니죠? 예, 우리 국민은 위대하십니다. 우리 국민은 현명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수에 우리가 넘어가서도 안 되고 아마도 우리가 국민을 믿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면 틀림없이 우리가 승리할 것입니다. 안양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까지 항상 민주당에 힘을 보태주셨고 민주당에게 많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다시 기회를 주시면 민주당이 부족한 점 이런 거 꼭 개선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일 중에서 민주당이 최선을 다했지만 주택정책에 제 역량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했다고 하는 점을 솔직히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미 이재명 후보나 민주당은 과거 규제 위주의 정책에서 이제는 공급을 확대하고 또 공공의 역할을 강화함으로 해서 우리 청년들이나 노동자들에게 임대주택을 대폭 늘리면서 품질도 향상시키고 또 민간이 더 많은 주택을 지어서 공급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법과 제도 개선을 약속하였습니다. 그 약속이 꼭 지켜져서 주거 불안이 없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더 좋은 인사 정책과 탕평책을 통해서 더 많은 우수한 인재들이 민주당 정부와 함께함으로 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제대로 잘 가꾸어 가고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이 엄동설안에 장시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우리 강득구 의원, 민병덕 의원, 이재정 의원, 안양 시민 여러분들께서 잘 키워주셔서 좋은 정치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저도 뒤에서 뒷받침하고 응원하고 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